안녕하세요. 창의력이 답이다 창답의 선가이버입니다. 차량 급발진 사고, 운전자 실수로 일어나는 사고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우리는 사고 원인만 가지고 서로 싸우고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게 사고 원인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절대 시행될 수 없는 아픈 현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다채널 블랙박스와 같은 페달 블랙박스로 운전하는 모습에 촬영해야 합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낮은 확률이지만 언제든지 차량 불량으로 억울한 피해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동차 회사에서 추가 안전장치인 진공 펌프를 무조건 달아서 출시하게 하고 기존 차량도 일정 비용을 받고 저렴하게 설치해줘야 합니다. 급발진 시 돌덩이 브레이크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블리에서 소개. 삼. 페달 오인 사고 방지 장치 에이씨피이를 유럽과 일본이 순차적으로 시행 중입니다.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우리도 시행을 검토하거나 더 좋은 것이 있다면 의견을 수렴해서 실시해야 합니다. 사고기록장치 이디알이 장착되어 있어서 급발진이 발생이 가능한 모델은 무조건 급발진을 막을 최신의 기술을 탑재하고 운행하게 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급발진이라고 주장했는데 막상 페달 블랙박스를 보면 운전자 잘못인 영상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사람은 당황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급발진 의심사고가 백 퍼센트 운전자 잘못일 수는 없습니다. 위에 말한 예처럼 시행하면 명백한 증거가 수집될 것입니다. 명확한 증거가 누적되면 제조사도 바뀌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부에서 기업이 아닌 국민을 위한 정책을 시행해야 합니다. 법제화되면 제조사는 반드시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급발진에 대한 의심사고를 예방하고 원인을 파악하는 방법은 명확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왜 시행을 안 하는 걸까요? 그것은 대한민국이 수출주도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원인이 자동차 회사로 결론이 나게 되면 수출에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시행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이 때문에 자동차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각종 편의 장치를 필수로 설치를 안 하는 이유입니다. 어떤 사고를 보니 사고 나면 반드시 필요한 블랙박스 음성 녹음도 안 되게 출하하고 있습니다. 이디알 장치 오 초도 전문가들이 많은 녹화를 요구했지만 사고 직전 오 초만 저장하게 법제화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는 말을 안 해도 아실 것입니다. 이디알 장치를 검사하면 백 퍼센트 운전자가 미친 듯이 엑셀을 밟았다고 결론 내립니다. 황당하게도 이 검사를 하던 기관에 있던 이들 대부분이 이직할 때 자동차 회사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확인은 미국에 수출하는 차량 스펙과 대한민국 스펙을 비교해보면 될 것입니다.
미국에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있어서 인정되면 거의 회사 존폐가 위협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과 똑같은 스펙으로 나가고 있다면 사과 방송 올리겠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소개한 것들이 시행이 안 된다면 이천십 년 이후 최신차를 타는 것은 우리가 언제든지 엑셀을 미친듯이 밟아서 사랑하는 가족, 친구, 선량한 시민을 죽일 예비살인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차량 이상으로 차량 제어가 안 된 상태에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한다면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국가에서도 내가 잘못해서 그 많은 사람을 죽였다고 이디알 오 초 분량의 분석 결과로 결론을 내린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상 선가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